안녕하세요, 토리앙이에요. 앞서 보신 제품 뭔지 궁금하시죠? 2019년 12월 국내 최초로 론칭한 미국 핸드미스트 브랜드인 터치랜드의 핸드파워미스트예요. 사실 우리가 생활하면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손이잖아요. CARE가 습관이 될 수 있도록 재미와 즐거움을 접목한 인싸템. 유니크하면서도 재미있는 디자인의 파워미스트를 만나봤어요. 스마트폰을 연상하게 하는 감각적인 디자인과 알록달록한 색감은 소장가치 뿜뿜이죠. 짜잔! 너무 이쁘죠? 일단 이 패키지부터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미 해외에서도 인기가 엄청 많은 제품이라고 해요. 손이 건조하거나 상쾌함이 필요할 때 분사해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뿌리자마자 즉각적으로 건조함이 해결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향이 너무 좋아요. 라벤더, 부드러운 허브향으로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포레스트 베리, 달달하면서도 상큼한 베리향이 나요. 달콤한 향을 좋아하신다면 추천! 바닐라 시나몬, 카푸치노 위에 담긴 바닐라 크림처럼 감미로운 향. 완전 제 취향이에요. 알로에베라, 싱그러운 알로에 과즙의 청량함이 느껴지는 향으로 푸릇푸릇 자연 속에 있는 느낌이랄까? 워터멜론, 개인적으로 제가 애정하는 향이에요. 더운 여름에 계곡물에 발 담그고 수박 먹고 싶은 그런 느낌? 시트러스, 코끝이 시원해지면서 톡 쏘는 듯한 상쾌함이 느껴지는 향이에요. 민트, 상쾌하고 fresh한 민트 향은 언제나 힐링되는 것 같아요. 뉴트럴, 이 제품은 무향이에요. 온전한 리프레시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 추천해요.
평소 사용하던 핸드 케어 제품은 뚜껑을 돌리거나 캡을 열거나 튜브를 짜기까지 양 조절도 힘들고 가격 대비 양이 적어서 아쉬웠는데요. 핸드미스트는 사용하자마자 즉시 흡수되는 리퀴드 타입이고 한 손으로 간편하게 눌러서 뿌려서 사용해요. 500회 이상의 분사량으로 오래도록 사용할 수가 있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핸드 케어 제품과는 달리 3초 만에 청결함, 부드러움, 은은한 향을 주는 편리함에 제가 요즘 반해버린 아이템이에요. 터치랜드 파워미스트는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학생, 아이들 모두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